후쿠타로 일 등으로 왔습니다. はい. 음, 가장 안쪽에 안내를 받았고요. 저기는 들어오는 순서대로 앉는 것 같아요. 문어랑
와, 이거는 아까 보니까 어, 야키소바도 많다.
밑에가 야끼소바. 음. 들어온 지 오 분 만에 가장 안쪽 자리는 일단 다 찼고요. 오, 역시 나마비루고치 이게 최고야. 최고. 열심히 걸었습니다. 이제 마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짠! 아, 완전 시원해. 콜라보다 더 시원해. 완전 최고. 샐러드 주문했는데 완전 가득 가득 한가득. 소스는 Japanese 소스고, 오, 이거 관자 관자. 관자 실망시키지 않는 맛. 선택이 탁월했어.
근데 왜 이렇게 안
요리는 보통 중앙에서 하고 양쪽 사이드로 앉아가지고 식사를 할 수 있는 구조인데, 와, 대, 내기 이빠이. 양쪽 끝으로 앉아서 가운데서 오코노미야키 만들어서 다 되면은 여기 손님들 앉아있는 테이블로 음식을 가져다주는 시스템이었어요.
그런 생각인가? 왜 문을 안 쳤는데 보내?
중앙에서 만든 오코노미야키가 와, 지금 우리 철판 앞으로 도착했어요. 오, 오징어 완전 많고
이거 완전 맛있어.
내기도 완전 많고 오코노미야키도 커팅식. 우와, 자르는 순간부터 완전 묵직. 음, 옆에서 음, 음, 난리 났음. 우와, 완전 왕건이. 이거? 오코노미야키.
음, 되게 부드럽고 하지만 우리가 아는 맛, 아는 맛이라는 거. 그리고 일단 지금 배고픈 상태라 그냥 맛있게 느껴지긴 해요. 음, 그리고 조금 위에가 바삭한 맛이 있다. 막 크리스피까지는 아닌데 내부는 되게 촉촉한데 위에가 바삭해서 음, 음, 그게 좀 맛있네요. 좀 환기가 잘 안 되는 거는 이 집의 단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네기야키. 네기야키는 좀 파가 많이 들어있는 야키인데 어, 얘는 어떤 맛이지? 음, 이건 좀 맛이 심심하다. 오징어는 완전 많은데 오징어 네기야키를 주문해서 오징어는 많은데 좀 맛이 그냥 산맛이 좀 많이 나고요. 그리고 진짜 파가 되게 많아요. 파가 많아서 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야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이거는 소소 이하. 후쿠타로에서 식사하고 저녁 먹고 나왔는데요. 전체적인 맛은 일단 오코노미야키는 괜찮은데 음, 네기 네기야끼는 저는 좀 별로였고요. 그리고 실내에 지금 공기가 되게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환기가 안 돼서 눈이 너무 따가워서 먹는 동안 계속 눈이 아파서 잠깐 먹고 나오긴 뭐 그 정도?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으로 안녕.